12번 봅시다. 총 100명의 학생 중에서 혈액형 A, B, O, AB인 학생들의 비율이 4, 2, 3, 1이라네. 그러니까 A 혈액형인 학생이 40명, B는 20명, O가 30명, AB가 10명이란 뜻이겠지. 이때 차례대로 2명의 학생을 뽑을 때 혈액형이 같은 학생일 확률 구하랬지. 자, 그럼 봅시다. 확률이니까 우리는 두 개의 경우의 수가 필요하지. 첫 번째는 전체 경우의 수. 10명 중에 2명의 학생을 뽑는 거네, 그지? 그래서 100 곱하기 99, 그 수를 2로 나눠주면 되겠지. 숫자 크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표현을 해줄게. 그 다음에 혈액형이 같을 경우의 수를 세보자. 그럼 두 학생이 모두 A 혈액형일 경우의 수, 즉 40명 중에 2명 뽑는 경우의 수가 되겠지. 그래서 40 곱하기 39, 이 수를 2로 나눠주면 되겠네. 그래서 이 수는 20 곱하기 39가 될 거야, 이렇게. 그 다음에 혈액형이 B형인 학생, 총 20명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20 곱하기 19, 그 수를 2로 나눠주면 되겠지. 그래서 10 곱하기 19가 될 것이고, 그리고 O형인 학생이 총 30명이기 때문에 30 곱하기 29, 이 수를 2로 나눠준다. 그래서 15 곱하기 29가 되겠지. 마지막으로 A, B형인 학생, A, B형 학생은 10명이 되기 때문에 10 곱하기 9를 2로 나눠준다. 그래서 5 곱하기 9가 되겠지. 자, 그런데 저 39, 19, 29, 9라는 숫자가 어떤 수는 소수인 경우도 있고 조금 계산하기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관찰해보자. 20 곱하기 40 마이너스 1이라 봤을 때 저 수는 800 마이너스 20이라 표현할 수 있을 것이고, 이도 마찬가지로 10 곱하기 20 마이너스 1이라 보면 200 마이너스 10, 15 곱하기 30 마이너스 1이라 봤을 때 계산을 해주면은 450, 마이너스 10, 마지막으로 뭐 간단하지만 그래도 10 빼기 1 계산해주면은 50 빼기 5가 되겠지. 우리는 이 네 수를 더해줄 거야. 이렇게. 그럼 전체 결과적으로 이제 이 네 가지 케이스, 즉 혈액형이 같은 경우의 수는 계산을 해주면은 저 800, 800, 200, 450, 50을 일단 더해주면 어떻게 되지 이게? 5, 1500 되겠지? 1500 마이너스 20, 10, 15, 5 계산해주면은 20, 50이 되겠네, 이제. 이렇게. 그래서 1450까지의 경우의 수 구할 수 있겠지. 그래서 우리가 찾는 확률은 50 곱하기 99 분의 1450이 된다. 50과 약분이 되겠지, 이렇게. 약분해주면은 29가 되네. 그래서 우리가 찾는 확률은 99분의 29가 된다. 이렇게. 그래서 답은 4번 되겠네.